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문자를 가진 나라. 세계 최고의 아이티와 자동차 강국. 지구촌 축제인 올림픽과 월드컵을 성공시키고 한류라는 이름으로 세계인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대한민국. 그러나 이제는 말산업 강국으로 불릴 것입니다. 푸르고 깨끗한 녹색 성장의 터전. 그 청정한 환경 속에서 새롭게 성장하는 말산업의 미래가 있습니다. 오천만 마력의 새로운 성장 동력, 대한민국을 질주케 합니다. 인류와 오랜 세월을 함께 해온 말. 말은 교통이었고 통신이었으며 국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제 말산업은 승마와 경마는 물론 관광, 레저, 교육 및 공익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세계 각국의 대중이 공유하는 중요한 복합산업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에프티에이 시대를 맞아 농가의 경쟁력을 높이는 새로운 미래 산업으로 그 기대 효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말에 대한 빛나는 전통과 문화를 자랑하는 대한민국. 마침내 뜨거운 열정들이 말과 함께 만나서 어울리고 소통하는 두 번째 마당이 활짝 열렸습니다. 이천십이 말산업 박람회는 말과 사람이 주인공이 되어 대한민국 말산업의 현재와 미래라는 주제 안에서 글로벌 말산업의 꿈과 희망이 교차하는 뜻깊은 축제의 장이 될 것입니다. 비즈니스와 체험을 기업과 소비자가 직접 준비하고 나누는 한마당. 그 안에서 말산업이 진정한 공동체를 이루는 뜨거운 열정을 확인하고 저마다의 비전을 마음껏 펼치기 바랍니다. 이천십일 년 정부의